돌리고 있죠? 소리 들리죠? 공군. 이러면 3명. 안녕. 붉은 성당. 여기서 시작했으면 일로 나가요. 보통 왼쪽 여기 있거든요? 여기 있죠 지금? 얘를 때려 눕히고 이 오른쪽 끝으로 가야 돼요. 얘를 때려 눕히고 주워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통 여기 돌리고 있거든요? 가운데 찔러서 가운데 돌리고 있어요. 좋지 않아요. 이렇게 저렇게 잡는 건 사실 좋지가 않아요. 여기 분명 있을 텐데. 돌리고 있죠? 소리 들리죠? 공군. 이러면 3명. 안녕. 간 줄 알았지? 안 갔지롱. 스타트 좋구요. 너무 좋아요. 아, 여기 있는데? 여길 돌렸구나. 얘 기용 있죠? 한 대. 여기 마술사 있다. 아, 살렸다, 근데. 여긴 또 조향사가 살렸네요, 공군을. 그럼 그냥 가요. 기용 잡읍시다. 아, 저 마술사 저기 있는 거 알았으면은, 마술사부터 그냥 조지는데. 방향 보고, 플래시. 기계가 여기 어디 있는데, 그거까진 모르겠고. 아! F! 하하, 이런 실수를. 또 기용 잡아요. 아, 이거 좀 큰데? 좀 컸어요. 이게 안 맞아? 이게 안 맞아? 이해할 수 없는. 아, 좀 큰데, 이러면?
따라갑시다. 와, 근데 창문 그거 왜 안 맞았지 진짜? 와, 그건 좀 아니다 진짜. 잡겠죠 또 판자. 넘어가요. 나이스. 아, 판자 조금 아쉽다. 그리고 공군이 여기 많이 돌려놔서 이거 지키는 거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애들 체력 다 채웠죠 지금. 좋지 않습니다. 아까 공군 처음 안 칠 땐 되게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급 너무 안 좋아졌어요 상황이. 그리고 근처에 누구 있거든요. 아, 좀. 아, 이거 반응속도 봐라. 나이스. 그게 없네. 최후바라기. 그러면 3시랑 9시. 3시, 9시. 이러면 저야 thank you예요. 여기 돌리고 있고 두 대 남았는데, 아, 별로 안 좋은데 게임이. 에롱 에롱. 아, 오케이. 땡게 됐다. 아, 별로 안 좋은데. 아, 그만 돌려. 그만 돌려. 그만 돌려. 좋지 않아요. 이러면 다음 공군 노리는 게 제일 좋거든요. 아, 공군 마침 앞에 있네요. 다행이다. 얘 끝냈고 왼쪽 공군 쫄로 간 거 봤죠? 왼쪽으로. 아, 뭐 조금 애매한 느낌. 오른쪽 하나 닫고 확인하고 플래시샷. 하하, 애매해. 이거 무승부에 가깝거든요. 부셔주고 하얀 찍고 무승부에 가까워요 되게. 이거 터트렸죠? 그리고 발전기가 되게 멀거든요 지금. 오른쪽에서 오겠죠 당연히. 오케이, 한 대 때렸다. 하얀색으로 들어갔어요 심지어. 와! 오케이!
조향사 잘했다. 조향사 진짜 잘했다. 몸부림 안 치죠? 그냥 아버지 갑시다. <laughs> 이거 조향사가 너무 망설였어요. 구출 끝까지 못 눌러가지고 이겼다. 이거 이쪽에 있나? 여기 어디 있네요. 아, 첫판 기분 좋게 시작하네요. 첫판 이겼습니다. 아, 왜 안 나가? 나가라고 돌아갔더니. 이거 조향사가 공군 끝까지 그냥 눌렀으면 됐을 것 같거든요? 그러면 조향사가 눕고 공군이 풀려나서 어그로 끌었겠죠? 그리고 만약에 거기서 어그로를 되게 잘 끌었으면 마술사가 저쪽 열고.